안녕하세요. 러블리핑퐁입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리시브를 조금 더.
리시브. 이번에도 이제 보면 리시브가, 리시브 제일 많이 하는 게 뭐예요?
네. 커트요.
저도 커트를 더 많이 해요. 뭐 요즘 선수들은 이제 치키타를 더 많이 하는 선수도 많은데, 치키타를 많이 하는 선수가 보다는 나는 카트가 많이 하는 사람이 더 많다고 생각해, 아직까지는.
음.
뭐 생체는 말할 것도 없고.
네. 그쵸.
근데 이제 카트가 뭐냐면 말 그대로 카트는 잘해도 카트야.
음.
그러니까 잘한다고 뭐 뭐랄까 드라이브하고 바꿀 뭐 동등한 입장의 그런 기술은 아니라는 거지.
네.
그럼 한번 봅시다. 내가 그래서 카트 안 되는 분들한테 해주고 싶은 게 뭐냐면, 아까 러블리도 뭐 일, 이 부에서 튕겨나가는 거 보면, 자 봅시다.
네.
한번 볼게요. 어떻게 하나. 저거 봐요. 저 지금 윗동작을 한번 잘 보세요.
오이.
윗동작. 저 팔하고 팔 동작을. 음, 계속. 보면 다리가 딱 온 다음에, 다리가 온 다음에 팔 동작을 꼭 해.
음.
한번 보세요. 천천히 그냥 뭐 얘기했으니까 뭐 모르겠지만, 자기가 꼭 다리가 먼저 항상 찍고요. 팔 동작을 꼭 해.
맞아요.
잘 보세요. 꼭 팔 동작을 한다고.
음. 이렇게.
그러면은 그게 팔 동작을 할 때 폭파가 되는 거거든.
음.
그러니까 내가 이제 보세요. 한번 백카트만 해볼게요. 이제 카트를 기본으로 봅시다. 자, 계속 백카트 길게. 그러니까 제가 하는 거 지금 보시고, 예. 그렇지. 그러니까 내 말은 이제 러블리를 어떻게 테스트할 거냐면, 자, 준비. 오른발 살짝 앞으로. 아까 일, 이 부처럼. 자, 카트를, 일자 카트를 먼저 줘볼게요.
네.
그냥 얘는 가만히 있어봐. 요렇게. 요거를 너무 앞으로 하지 말고, 몸하고 그래도 다 붙이지 말고 그냥 몸하고 가깝다. 그래서 그대로 절대로 팔은 쓰지 말고 디딤발로 들어가 봐. 그렇지. 자세 낮추고. 그렇지. 디딤발로. 제가 한번 해볼게요. 그러니까 이렇게 한번 해보라는 거예요. 그냥 팔은 가만히 있고, 에?
음.
다시 서브.
어때요?
음.
지금 분명히 보면 몸이 들어가는 힘으로
네.
어때요? 이제 이렇게만 하라는 건 아니야.
음.
이 느낌이 더 강해서, 그러니까 떨어지는 자리로 중심이 들어가고 이제 중심이 들어가는 대신 카트를 짧게 가야 되는데, 이제 그게 왜 그러냐면 이제 들어가서 그 들어가는 힘에 임팩트를 치면 조금 더 길게 가는 거고, 짧게를 못하는 것도 마찬가지야.
아.
자, 들어와서 짧게 넣을게요. 들어와서 팔 절대 쓰지 말고 몸이 들어오는 힘으로만 이렇게 딱 이렇게 이렇게 있어봐요.
그럼 살짝 팔은
이렇게 있죠. 그냥 몸이 들어오는 힘으로만, 오른발이 들어오는 힘으로만 갖다 대. 그렇지. 거기서 이제 각도 조절만 하면 돼. 그래. 이게, 이게 없다. 그러니까. 다들 요, 요렇게 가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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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뭘 하려고 그런다니까.
음. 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네. 맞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해 봅시다. 백카트도. 들어와서 그냥 이렇게만 해봐. 얘가 어차피 속도 주니까. 그렇지. 이쪽으로. 가운데 쪽으로. 아무것도 하지 마봐. 그러면은 아무것도 하지 않았죠. 얘 서브가 속도가 없어서 짧을 수도 있고 본인이 배꼽 앞에서 아무것도 하지 마.
음.
봐. 어때요? 이게 하다 보면 좀 박자가 늦어. 떨어지자마자. 그냥 갔다가 몸만 들어와. 오케이. 그러니까 이렇게.
탁.
그러니까 선수들이 레시브를 어떻게 하냐면 그냥 이러고 있다가 몸이 들어와서,
음.
네? 거기서 이제 살짝 찍거든.
타닥.
그러니까 앞으로 가는 행동은 안 해. 들어와서, 네? 딱 마찰만 주고 봐. 그냥 이렇게 들어, 몸이 들어오는 힘에 그냥, 그러니까 막말로 내가 대볼게요. 그냥 들어가서 대볼게. 그냥 댔더니, 어? 어쩔 땐 투바운드?
음.
에? 댔더니 어쩔 땐 투바운드? 어? 어쩔 때 이렇게 나올랑 말랑?
음.
에? 뭐 어쩔 때는 막말로 제가 힘이 있어서 그냥 댔더니 어쩔 땐 길게?
음.
나도, 그러니까 이런 느낌이 없고, 다들 보면 이걸 짧게 놔도 이렇게 손으로, 손으로, 손으로 이런다고.
손으로. 음, 맞아요.
그러니까 러블리도 마찬가지야. 그냥 이, 요, 요 팔꿈치 기준으로 딱 있으면 그냥 이렇게만 해봐요. 오른발 갖고만 잡아봐. 그렇지. 상하각이 안 맞잖아, 지금. 그건 잘한다고, 지금. 그렇지.
음.
백도. 그렇지. 늦었다니까. 올라오면 안 돼. 얘 힘을 내가 이용을 해야 되니까 떨어지는 힘에.
어. 타닥.
그러니까 저쪽에서 오면, 그렇지. 너, 그래. 턱이 들리지 말고 여기를 이렇게 봐봐.
네.
여기 있죠? 요렇게 해보라고.
음. 음.
<laughs> 아니 이걸 왜 이렇게, 아니 뭐 턱을 빼면 레시브가 잘 돼?
음. 음.
내가 이런 사람 되게 많이 보는데 그냥, 예. 여길 봐보라고. 내리막을 타게 돼. 그렇지. 또 또 또 또 이쪽 또 또 지금 봐.
아, 저요.
그렇지.
되려, 자 보세요. 카트를 여러분 보세요. 카트를 쭉 줘봐.
쭉.
한번 테스트 해봐 나중에 여러분들. 쭉 줘봐. 이게 치기 쉬운지 그냥 쭉 줘. 그냥 내가 이렇게 넣으면, 자, 이게 박자가 딱 맞아서 치기 좋은지 그냥 툭 갖다 대면 돼. 그러니까 본인은 그냥 갖다만 대요. 자, 이게 치기 좋은지 쭉 줘. 이게 치기 좋은지 갖다만 대. 갖다만 대 그냥. 에? 그냥. 예, 오케이. 갖다만 대. 봐, 이게 치기 좋은지 나중에 테스트 해보라니까.
아.
쭉. 아, 코치가 볼박스를 이렇게 줘. 자, 저리로 가. 코치가, 자, 코치가 일로 오라고, 일로. 저쪽으로 세게 쳐. 이렇게 주는 거야, 이렇게. 봐, 이렇게 주면 드라이브 더 잘 돼. 근데 코치가 이렇게 자꾸 이렇게, 자꾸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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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가끔 그럴, 코치들도 그래. 회원을 딱 맞춰줘서 자신감을 길러야 되면 이렇게 딱 힘줘서 봐봐. 딱 이렇게 맞춰주거든? 엉덩이 뒤. 엉덩이 뒤에서 회전 축. 이렇게 되는데 코치가 발견하면 다 쪄들어서. <laughs> 하루 종일 열심히 아니, 진짜 나도 그렇거든.
<laughs> 다 들었어.
이거 일일이 짝짝 이렇게 짝 치기 좋게 짝 주면 회원들이 잘 걸어. 근데 그냥 이제 계속 이러다 보면 힘이 빠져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걸으라고요.
팔 회째.
이렇게, 이게, 이게, 이게 안 나와. 이렇게 안 나오는 거야, 이게. 아, 이러면 못 걸어. 못 건다니까?
아.
그 박자를 못 맞춘다니까?
맞아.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의외로 잘 생각해봐. 조금 치는 애들하고 할 때 서브도 화쪽과 드라이브 걸어. 조금 치는 애들이 이렇게 주면 가서 잘 걸어.
아유, 뭐해.
제껴. 조금 치는 애들이 이렇게 주면 이렇게 가서 이렇게 잘 건다고 봐. 내가 이렇게 쭉 주죠.
네.
근데 의외로 이, 이, 이분이 초보라 막 이렇게, 이렇게 하면 그냥 이렇게, 이렇게 갖다 대.
이.
이렇게 막 이러면 더 못해.
아, 꼬인다, 꼬여.
근데 아다르고 어다른데 이분이 그걸 알고 하는 게 아닌 거고 그냥 그냥 내가 약해서 못 쳐서 아직 하이부스로 이렇게 엉덩이 빼서 안 나가는 거고, 뭔 말인지 알죠?
말려. <laughs> 맞아요. 네. <laughs> 진짜.
고수들은 그냥 이제 그 봐, 이렇게 해서 설렁설렁 하다가
아.
고수들은 네, 그냥 이렇게 논다, 이렇게. 네? 뭔 말인지 알아요?
네.
부드럽게 툭, 예, 어, 힘을 안 실어주려고 부드럽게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고, 어?
툭. 어.
그러니까 되려 여러분들이 웃기 보면 자, 걸어! 이렇게 주는 거라니까?
아, 내가 잘 주는 거네.
되려 어 이렇게 습관인 거지. 그러니까 내랑 얘랑 연습을 하고 게임을 하...
<laughs>
걸어! 이렇게 주는 거야, 레시브들을. 그러니까 폭발도 일, 이 부처럼 많이 생기는 거야. 그냥 이렇게 다리는 봐, 봐봐요. 그냥 이렇게 했다가 자, 에?
와이.
어때요? 몸이 들어가는 힘에 그냥 카트를 이렇게 딱, 물론 팔을 쓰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쓰는 게 아니라 봐. 저쪽에서 오는 힘에 몸을 쓰면서 부딪히는, 이용하는 느낌에서 투 카트를 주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은 항상 발이 가고 팔을 따로 써.
쭉 밀어주는구나.
예. 그러면서 이런 거지. 내가 이런, 자, 보세요. 러블리 가지고 한쪽 간다? 야, 너 드라이브 걸어봐! 이런 느낌인 거야. 정말 이제 코치가 여기서 쫙 이렇게 맞춰준다고. 제끼기 좋게. 자, 밑으로. 그렇지. 그렇지. 더 엉덩이. 엉덩이 뒤에서 회전 축으로 돌으라고. 바깥. 그렇지. 이렇게 맞춰준다니까. 그럼 내가 그냥, 어.
음.
자, 어때요? 계속해. 이걸 자기 힘으로 세게 해봐.
<laughs>
어때요? 좀 이상하지? 박자 안 맞지? 막 안 나오고.
안 나와.
막, 막 안 나오죠? 선수들이 이런 걸 제낀단 말이야, 이런 걸. 근데 본인들은 이렇게 딱 준다고, 이렇게.
아, 아, 힘이.
코치가 힘을 이렇게. 볼박스를 이렇게 딱 준다고. 자, 이렇게. 그래서 코치가 힘이 빠져서 이렇게 잘못 주면, 예? 못 본다고. 그러니까 레시브를 이제 그 얘기를 하나.
아,
오늘 주제 레시브인데, 러블리도 너무 힘을 이렇게 다리 찢고 줄라고 이렇게 되게 이렇게 매너도 좋아.
네. 너무 주지 마.
이렇게. 자, 잘 걸어봐.
음, 음.
이렇게 주지 말고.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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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들어오는 힘에 딱 발만 넣어.
아,
그냥 이용해요. 그렇지. 아, 이런 레시브를 하라니까.
따닥.
이게 고수들 레시브라고. 그럼 내가 그냥 힘이 빠져야 또 이게 되는데, 이렇게 주니까 볼 더 세게 와.
그러네요?
그러니까 이게 대려 카트가 쭉 오는 거보다, 그러니까 봐요.
<laughs>
내가 이렇게 놓고 쭉 줘봐, 일로. 쫙 넣으면 이렇게 쭉 주는 게 이렇게 때리기 박자가 딱 좋아.
아,
그냥 쭉 넣으면 본인은 그냥, 그냥 이런 느낌. 쭉 넣으면 그냥 아, 성의 없는 느낌 있죠. 그냥 몸만 들어와서 툭. 와, 이게 치기가 박자 안 맞는다니까.
음,
뭔 말인지 알아요? 근데 자꾸 이렇게 무슨 매너들이 좋은 거지.
네.
이렇게 쫙 치기 좋게.
<laughs> 자! <laughs> 받아라!
이게 그러니까 박자가 딱 맞아. 내가 서브 쫙 넣으면 본인이 쫙 주잖아?
아, 네.
딱 때리는 박자가 되게 좋은 거야. 그나마 그렇게 주는데 낮게 들어가면 그나마 이제 좀 잘한 카트가 되는 거고, 뜨면 말할 것도 없고, 박자도 맞고 공도 떴고.
아, 음,
되려 그냥 이렇게 그냥 이런 거 있잖아요. 길지도 짧지도 않고 그냥 이렇게 들어가는 힘에 몸의 힘으로 카트를 좀 느끼면서 이렇게 부딪히면 좋은데, 너무 다리 찢고 팔을 매너 있게 쭉 줘.
음,
치기 좋게.
음.
그 박자가 생체들이 되게 많아.
맞아요.
그래서 뜨는 것도 많고 폭발이 생겨서 좌우각, 상하각을 잘 못하는 분들도 많아.
힘 때문에.
예, 힘 때문에.
그러니까 몸이 들어가는 힘에 그냥 툭, 툭 부딪히면서 카트를 주는 게 아니라 다리를 가고 꼭 이렇게 팔질을 해. 이렇게 딱 힘을 주려고 그런다고.
뭔가 커트를 하면 내가 좀 더 회전을 많이 줘야겠다는 생각 때문에.
그 방식이 선수들도 하는데 제대로 빡 찍을 때는 그렇게 해야 돼.
예.
근데 본인들이 다 그렇게 찍겠냐고.
음.
선수들은 가끔 그렇게 빡 찍어주고 리시브가 막힐 때 그렇게 하거든. 근데 본인들은 그게 빡 찍어줄 때 그 느낌이 아니라 그냥 늘 통상시 할 때 그렇게 쭉 준다고.
어. 쭉, 쭉 주는 느낌으로.
밀어준다고. 예, 찍어서 주는 게 아니면서도 힘을 쭉 준다고.
쭉.
자꾸 뜨죠. 거꾸로 뜨지 않아도 그게 박자가 상대하고 되게 잘 맞아. 상구 치는 박자라. 코치가 볼박스 쭉 치기 좋게 주는 속도로 주는 거랑 똑같다고.
아.
이해가요?
네.
그러니까 카트를 몸이 이동하는 힘에 이렇게 그냥 그 이, 이 몸이 들어가는 힘의 카트가 힘이 어느 정도는 앞스윙이 자동으로 생기잖아.
음, 네.
그러면서 이제 상하각하고 좌우각으로 컨트롤을 하면서 그냥 툭, 툭 이런 거 있잖아. 되게 어, 이런 거야, 여러분들은. 봐. 이렇게 야, 네가 어, 네가 내 손 잡고 흔들어.
악수.
이런 느낌이 아니라 자기가 가서 막 이러면서 <laughs> 봤어.
음.
쫙 이렇게 쫙.
자.
그러니까 자기가 이제 높은 사람만 너무 어, 오셨어 이러는 거고, 내가 원하는 카트는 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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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laughs>
어, 그럼 얘가 내 손을 잡고 오셨어요 이래야 되는데 자기들이 이렇게 어, 오셨어요.
먼저 마중 나가.
어, 이렇게 뭐 이렇게 어, 뭐 이렇게 하라고 뭘 해줘. 그게 아니라 그냥 아, 알았어. 자, 어, 어, 안녕.
음.
예, 알았어. 야, 그냥 이렇게, 이렇게 편한 대충 어, 어, 내가 하실 건 없어.
대충.
왜 이래야 되는데 어, 이렇게 이렇게 어, 드세요. 이렇게 쫙쫙 어, 오셨어요. 막 이런단 말이야.
맞아요.
맞아?
네, 맞아요. 내가 대접받는 커트를 해야 되는데.
맞고 싶대요. 때려요.
<laughs>
<laughs> 때리라고 막 때려요. 세 대만 맞아보라.
아, 어저께, 어저께도 게임해가지고.
그러니까 본인도 그렇게 하더라고.
네, 그렇게 하더라고요, 저도. 아, 그거.
되려 리시브도 그냥 이렇게 하잖아? 이렇게 하면 툭툭 죽어.
맞아요, 맞아요.
근데 자기가 이렇게 이렇게 아 얘가 박자가 딱 맞고 되려 더 치기가 좋아진다니까?
맞아. 맞아.
본인이 팔을 흔드는 거야 지금.
맞아요. 그리고 저, 제가 커- 서브를 넣으면은 상대방 언니는, 그래, 여기, 여기서 끝나. 리시브가. 따닥? 이렇게 끝나거든요? 그러면 나는 이미 타이밍이 없고,
본인이 이제 가서 이렇게 하는 스타일이잖아.
네.
상대가 막 아무거나 넣는 걸 가서 이렇게 이렇게 할 때마다 이게 낮게 찍혀서 쭉 간다는 게 할 때마다 그렇게 되면 그렇게 계속해도 되지.
음,
근데 그 확률이 없잖아. 얘가 뭘 넣을지 어디다 넣을지 어떤 서브를 넣을지 회전이 얼마나 먹을지 모르는데 가서 자꾸 뭐 팍 찍어주는 선수들이 그거를 계속 한다고 생각해봐.
맞아요. 음, 음, 음.
그게 계속 그렇게 들어가면 그렇게 해도 돼. 근데 그게 아니야, 실제 보면 결과적으로.
맞아요.
맞아.
화장실 갑니다.
다녀오십시오. 네. <laughs> 아, 이게 하, 맞아. 이걸 내가 항상 깎는다 생각하고 하지만, 그리고 서, 커트 연습을 할 때도 회전을 더 많이 주려고 커트 연습을 이렇게 찍는 연습을 좀 하잖아요. 그러면 어느 순간 커트는 다 찍어야 된다는 생각을 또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완전 조금 그 짧게 주는 커트도 연습을 하고, 그리고 힘, 그 몸으로 들어가는 커트가 더 많이 쓰이는 것 같습니다. 실제 게임에서는. 그리고 다시 한번 그 커트에 대한 개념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고, 거기에 자기 어, 리시브 스타일에 맞는 커트를 한번 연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